캠프 서킷 구독! 어. <laughs> 자, 제가 여러분들 왜 아, 저의 과거를 보시면요. 자, 러너가 원래 어디 점수였습니까? 원래 거의 브론즈였어요. 원래 거의 브론즈였다가 실버로 올라가서 실버에서 한 육 개월 서식하다가 골드에서 한 일 년 반을 서식했습니다. 일 년 반쯤 서식하고 골드에서 플래티넘으로 올라와서 플래티넘에서 일 년가량 생식, 아, 생식이래. 죄송합니다. 서식했어요. 그렇죠? 플래티넘에서 일 년 서식하고 다이아까지 올라왔죠. 그래서 제가 정말 이 브론즈 <laughs> 아, 생식기 죄송합니다. <laughs> 브론즈, 실버, 플래티, 골드, 플래티넘 여기 탈출법은 완벽하게 알고 있어요. 일단은 자, 브론즈 탈출법부터 알려드릴게요. 브론즈 탈출법은요, 간단합니다. 한 캐릭만 파세요. 어, 딱 한 캐릭만 파기엔 좀 그렇다. 어, 너무 포지션이 겹친다 생각하면은 두 포지션만 파세요. 다 필요 없어요. 두 포지션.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하지 말고, 뭐 예를 들어 원딜 서포, 뭐 원딜 정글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그나마 잘하는 것 같은 거를 냉정하게 판단을 하세요. 판단을 해서 두 포지션을 잡습니다. 그 두 포지션을 잡아서 이 두 캐릭만 연습을 하세요. 연습을 하시고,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브론즈 분들은 게임을 대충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기고 있더라도 대충 하고 지고 있더라도 대충 해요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역전이 잘 나옵니다. 역전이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. 상대가 엄청 던집니다. 어, 진짜 엄청 던져요. 그럼 상대가 던지기 때문에 지고 있더라도 멘탈을 잡으셔야 돼요. 일단 이 뭐 다 뭐 브론즈든 실버든 골드든 플랫든 다 중요한 게 멘탈이거든요. 이 멘탈을 잘 잡고 우리 팀이 욕하더라도 조금만 참으세요. 형님들. 이, 이거 삭히세요. 그러니까 막 누가, 내가 예를 들어 아무무야. 아무무 병신 새끼, 네가 꽃빈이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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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이런 말 들었어. 아, 존나 빡치잖아. 존나 빡치는데 일단 참고 채팅으로는 죄송이라고 쓰세요. 죄송이라고 쓰고 말로 욕을 하세요. 씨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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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욕을 하면은 좀 풀리잖아요. 어, 채팅으로 욕을 하지 말고 채팅으로 욕을 하는 순간 그 게임은 터진 거예요. 진짜. 또 이게 브론즈 분들은 이기는 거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한단 말이야. 그분들 그냥 탈주해버려. 갑자기 약속 생겼다고 나가고 그런단 말이야, 진짜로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웬만하면 건드리면 안 돼. 응? 건드리지 말고 진짜 내가 하라는 대로 해봐. 이런 식으로 해서 올리면 댓글 달아주세요. 나중에 유튜브에. 진짜 멘탈 잡고 욕하지 말고 속으로 삭히고 그냥 내 입에서 욕을 해요. 어, 욕을 하면서 포지션 두 개. 아니야, 브론즈는 한 개만 팔아. 어, 한 개만. 어, 두 개는 솔직히 오바야.
Me feel.